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스노보드 파크&파이프 윤정민 지도자입니다. 평창 동계올림픽이 끝나고 바로 들어왔으니까 지금 한 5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횟수로. 그때는 대한장애인 스노보드 국가대표 지도자로 스노보드 지도자를 하고 있었습니다. 제 나름대로는 그 선수들과 같이 공감하고 소통하고, 그리고 뭐 모든 다 지도자가 똑같겠지만은 저는 제가 더 선수보다 더 열심히 하려고 노력해요. 모든 생활면이나 뭐 제가 먼저 움직이려고 하고, 먼저 하면 아무리 선수들이 힘들고 해도 항상 힘든 속에서도 지도자가 먼저 움직이면 따라올 수밖에 없더라고요. 일단은 훈련에서는 당연히 선수도 긴장된 상태고 항상 극복을 해야 돼요. 무서운 걸 극복을 해야 되고 항상 어려운 상황이 많은데, 그때 저까지 긴장하고 있으면 선수도 당연히 긴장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전 더 선수들을 편안하게 만들고 표정 하나하나 더 신경을 써요. 말할 때. 오히려 더 무서울 때 더 웃고, 선수가 두려워하면 더 재밌게 해주려고 노력을 하고. 근데 생활면에서는 아무래도 단체 생활이고 아직 나이가 어린 선수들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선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활동을 한다면 그런 배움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선수들이 느끼기에는 뭐 엄격하다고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정한 기준은 있어요. 선수들이 처음에 들어오면은, 어린 선수 들어오면 저는 정확히 말을 해요. 시간 약속 잘 지켜야 되고, 그 다음에 어른들한테 공손해야 되고, 특히 부모님들한테, 남들한테 피해 안 주는 거. 그 세 가지를 안 지켰을 때는 코치님도 많이 혼낼 거다라고 말을 하면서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 부분이 되게 저도 처음에 고민스러운 부분인데, 지도자가 과연 선수 생활면에서 계속 개입되게 되면 아무리 어린 선수라고 해도 스트레스를 받아요. 그래서 이 기준 선을 어떻게 정해야 되나 이런 것도 많이 고민했었고, 그런 부분이 저한테 되게 어려운 부분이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은 내가 선수마다 성향들이 다 달라요. 제가 아까 생활면에서 엄격하다고 했는데 그 기준이 있어야지 그 생활이 가능한 것 같아요. 서로 피해도 안 주고. 일단 4월 달에 이제 대표팀 선발이 되고, 5월 달에서부터 이제 저희는 훈련을 갔습니다. 자, 일본 에어매트 훈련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6월 달에도 일본 훈련을 했었고, 7월 달도 일본 훈련을 했습니다. 저도 근데 8월 달도 일본 훈련을 하고 바로 뉴질랜드를 갔습니다. 뉴질랜드를 가고 그 다음에 한국에 9월 달에 다시 와서 준비하고 9월 달에 다시 스위스로 오게 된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의 계획도 9월 달 여기 스위스를 끝나고 나서는 바로 이제 중국 월드컵 아직 확정은 아니지만 아마 저는 중국 월드컵을 나가게 되면 내년 한국 유스올림픽 때까지는 국내에는 못 들어올 것 같습니다. 스케줄이 중국, 미국, 그 다음 스위스, 그다음 스위스에 계속 있다가 그 다음에 대회를 뛰고 이제 한국 유스올림픽 나가고 그 다음 또 캘거리 대회를 하고, 보통 3월달에 대회가 다 마무리되면 이제 개인 훈련인데 보통 같이 나갑니다. 그때도 스위스 훈련을 하고 돌아오면 이제 4월달. 4월달에 잠깐 그때 선발 기준 할 때도 이제 저희도 이제 연간 또 계획을 짜야 되니까 또 준비하고. 따져보면 거의 해외에서 산다고 말하면 이게 맞습니다. 저희는 훈련을 진짜 설상 종목이기 때문에 보통 눈을 찾아다닙니다. 그 눈을 찾아다닌다는 거는 계절이 중요한데요. 저는 항상 설상 눈을 찾아다니기 때문에 한 곳에서 훈련을 일정하게 할 수가 없습니다. 매년 다른 지역, 나라도 다른 나라, 지역도 다릅니다. 매년 가던 그 훈련지도 매년 상황이 달라져요. 눈이 없다던가, 아니면 캠프를 안 하다던가, 아니면 저희가 원하는 뭐 하프파이프를 안 만들어준다던가, 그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정보 수집을 해서 그런 산 쪽으로 보통 다닙니다. 겨울 눈 찾아다니는데 여기서 1년 내내 다니다 보니까 조금 좀 어려운 부분이, 좀 힘든 부분? 어려운 부분이 아니라 힘든 부분인데, 일반적으로 산은 시골 쪽에 있습니다. 근처에 비행기를 타고 가도 공항이 없어요. 보통 메인 공항에서 내려서 운전을 해갖고 스키장으로 이동을 합니다. 근데 보통 자주 가는 미국 캘리포니아 맘모스 스키장만 봐도 일단 스케줄이 저희가 12시간 비행을 하고 LA 공항에 도착합니다. 그래서 차를 렌트를 하고 그 다음에 장을 보고 LA 시내에서 장을 보고 이동을 합니다. 차 이동 시간은 한 5시간 이상이 걸립니다. 스키장까지. 걸리면 또 도착하면 또 집을 렌트를 해서 또 정리를 합니다. 보통 스케줄이 빡빡하게 되면 그 다음날서부터 훈련을 할 수가 있고 하기 때문에 지도자들은 항상 체력도 줘야 되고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때. 네. 이게 저희 설상 종목 지도자의 숙명인 것 같습니다. 뭐 주위에 내가 말하면 안 믿어요. 제 친구들도 오, 너 또 외국 나가? 와, 사진 보고 와, 이쁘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이 과정을 알면은 아마 그 친구들도 어마어마하다고 생각할 겁니다. 친구들은 항상 부러워해요. 아, 너는 네가 좋아하는 일 이렇게 한다. 그것도 맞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은 노출이 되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말하면 안 믿어요, 친구들은. <laughs> 식사 부분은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부분인데, 저희는 해외 훈련에 장기 기간으로 오랫동안 있기 때문에 한국 음식이 그리워질 수가 있어요. 저 또한 그렇고 선수들도 마찬가지예요. 가끔 하기 때문에 저는 보통 요리에 되게 신경을 많이 써요. 그리고 한국에서 직접 젓갈이나 이런 종류를 다 갖고 와서 김장을 해요.
김장도 하고 정말 한국보다 더 한국스럽게 밥을 먹어요. 안 되면 어떻게든 구해서라도 와요, 저는. 어디 차 타고 나가서 어느 지역에 가서라도 한국 음식을 먹을 수 있게끔 나와서 아침밥, 아침에도 국을 항상 끓여요, 저는. 그러니까 한국보다 더 한국스럽게 더 먹는다 보면 돼요. 그리고 점심 때는 저희 운동 특성상 거기서 헤비하게 먹지 못해요. 그 타는 시간이 길기 때문에 그 피크 시간에 점심을 먹으면 선수들이 훈련하는데 지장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간단한 빵을 먹어요. 내려와서는 또 이제 국수 같은 거나 간단하게 먹고, 그다음 저녁엔 또 고기 위주로, 한식 위주로 계속 먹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외국에서 한식이라고 하면은 메뉴가 어느 정도는 레시피가 돌아가요. 그래갖고 제가 가장 자주 하는 걸 보면은 제육볶음, 그다음 뭐 김장은 아까 한다고 말했고, 그다음 뭐 된장찌개나 찌개 종류는 다 해요. 그다음 부대찌개, 뭐 된장찌개, 김치찌개 이런 건 다 하고, 뭐 갈비찜 하는 이것저것. 가끔 선수들이 또 특별한 요리를 먹고 싶다고 하면 저도 요리를 한번 도전을 해봐요. 근데 이 덕분에 저는 요리가 되게 많이 늘었어요. 와이프한테 미안한 말이지만 여기서는 제가 하루 세끼 요리를 다 하지만 집에서는 요리를 한 적이 없어서 좀 미안하긴 해요. <laughs> 저는 일단 국가대표 지도자가 선발이 되고요. 그 해에 결혼을 했어요. 그 해에 결혼했는데 이제 11월 달에 그 당시에 훈련이 없었어요. 그래갖고 결혼 날짜를 미리 11월 달로 준비를 했어요. 11월 달에 준비했는데 갑자기 여기 스위스 이때 이 시기였죠. 캠프가 나갈 수 있다는 협회에서 이제 통보를 받았어요. 자, 제가 안 나가면 이제 선수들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래갖고 어쩔 수 없이 나가게 됐는데 결혼 준비도 와이프 혼자 했어요. 그 다음에 결혼식 3일 전에 한국에 돌아왔어요. 그 다음에 신혼여행을 가려고 했었는데 바로 대회 기간이기 때문에 제가 와이프한테 약속을 했어요. 4월 달이 그나마 시간이 조금 남으니 그때 우리 신혼여행 가자. 근데 코로나가 터졌죠. 그래서 신혼여행을 지금도 현재까지도 못 가고 있는 상황이라서 올 4월에는 내가 꼭 약속을 지키려고 좀 노력을 해보려고 합니다. 너무 미안해요. 그러니까 와이프한테 제가 이 일 하면서 너무 저는 좋아하는 일이고 행복하고 선수들도 너무 좋고 모든 게 다 좋은데 하나 가장 안 좋은 점은 와이프, 그 가정에 소홀한 건 아니지만 어쩔 수 없이 제가 일에 뭐 이걸 일이죠. 제 생계가 걸려 있고 아니면 너무 제가 하고 싶은 일이고. 근데 와이프가 그거를 이해를 해주는 게 다행이긴 한데 아무리 이해를 해줘도 그 혼자 있다는 게 너무 힘들잖아요. 그 8년을 연애하고 결혼을 했거든요. 그래갖고 제 선수 시절을 다 봐갖고 이해를 해요. 그리고 항상 응원해줘. 지금도 고마운 게 제가 항상 제가 이 일을 하면서 가장 힘든 부분은 그런 부분이에요. 와이프가 더 힘들 텐데, 혼자 있으면 더 힘들 텐데 힘을 주는 게 오빠는 이 일을 하는 게 제일 멋있어. 오빠 최고 멋있어. 보드 타는 게 제일 멋있어. 아니 보드 가르치는 게 제일 멋있어. 지금도 항상 응원을 해요. 저희 모든 가족들이 다 응원을 해줘요. 장모님, 장인어른, 저희 부모님.
그 당시 저희 아버지가 이걸 굳고 말리셨어요. 저도 선수 국가대표 생활을 10년 이상 해왔고 저희 꿈이 있었는데 아버지가 하시는 말씀이 말리면서 너 이거 이렇게 장미랑 결혼할 것 같은데 너 이 일 하면은 네 가정 지킬 수 있겠니? 그래갖고 제가 한 번 더 아빠한테 설득을 해봤어요. 아빠, 그래도 제가 하고 싶은 일이었어요. 저도 한번 고민을 해볼게요 라고 말했지만 아버지는 굳고 말리고 오히려 저한테 너 거기 월급 얼마 줘? 아빠가 죽겠어 사실 식당 일 할래? 이런 식으로까지도 아빠가 가정 이걸 너무 걱정을 많이 했어요. 이게 그래갖고 처음에는 솔직히 지원을 못했어요. 국가대표 그거를 지도자 그것도 그래서 지원도 안 했다. 그게 또 계속 밀리고 밀려갖고 다시 6월 달에 하게 된다는 소리 들었는데 그때 그 당시 사귀던 지금 와이프죠. 와이프랑 고민 상담을 많이 했어요. 내가 이렇게 되면 훈련도 많이 나가고 뭐 국내 들어와서도 국내 훈련을 할 수도 있고 뭐 또 할 수 있고 근데 걱정이 많이 된다. 결혼을 해야 되는데. 근데 와이프는 절대 걱정하지 말라고 그때 더 오히려 응원을 되게 많이 해줘서 제가 자신 있게 국가대표 지도자를 지원할 수 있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제가 결혼을 참 잘한 것 같습니다. 주위에서 형들이나 선배나 친구들이나 보면은 저 와이프 칭찬밖에 안 해요. 제가 전생에 나라를 구한 것 같습니다. 저도 당연히 기뻤죠. 당연히 기뻤지만 그 대회가 끝나고 나서 걱정이 되게 많았어요. 아직 나이가 어리잖아요. 그리고 세계 챔피언 된 건 좋았지만 이 친구가 아직 어리기 때문에 내가 아는 채훈이는 항상 열심히 하고 뭐 하는데 너무 언론에서 비춰지고 저의 목표는 세계선수권 대회가 아니거든요. 올림픽이거든요. 아직 갈 길이 먼데, 물론 잘했지만 갈 길이 먼데 이 친구 성향이 바뀌는 건 저는 원치 않거든요. 근데 당연히 안 바뀌었어요. 더 열심히 하는 것도 맞고 더 하는데 항상 속으로는 한번 그런 생각도 해봤어요. 하면서 이제 너무 이슈화가 되고 이제 언론에서도 그렇고 뭐 스폰서도 많아지고 자 하면은 아직 어린 선수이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이 선수가 감당하면서 어떤 성향으로 바뀔까라는 걱정은 좀 있었지만 다시 설상 종목을 하면서 오히려 더 좋은 쪽으로 바뀌었어요. 오히려 저는 응원해줘요. 넌 챔피언이야. 더 열심히 해야 돼. 스포츠 세계 냉정해. 지금 너무 행복하지? 좀만 한번 내려오잖아? 다시 내려온다. 정말 냉정한 것이야. 너 이거 지키고 싶잖아? 우린 항상 앞서가자. 이제 넌 챔피언이야. 이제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이채훈 선수가 이제 극복을 해야 돼요. 그 두려움. 너무 높은 높이와 너무 많은 회전수가 필요하기 때문에 정말 무서울 거예요. 하지만 그거를 이겨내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어요. 챔피언이라면 그걸 계속 이겨내는 그 선수가 감당해야 될 부분인데 지도자로서 옆에서 이제 응원을 해주고 같이 공감을 해주고 할 수 있게 항상 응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채훈 선수가 훈련량이 엄청난데요. 제가 다른 선수들한테 말해요. 이제 채훈처럼 잘 되고 싶은 친구들, 세계 최고가 되고 싶은 친구들한테 말을 해요. 제가 근 3년 동안 이채훈 선수랑 같이 훈련을 하면서 전 세계 선수를 통틀어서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어요. 이채훈 선수보다 스노보드 많이 타는 선수 없어요. 훈련량으로.
그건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어요. 누구한테도 말해도 전 떳떳해요. 최가은 선수도 마찬가지예요. 진짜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게 그 두 선수보다 설상에서 더 많이 탄 전 세계 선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따라오는 것 같기도 합니다. 항상 외국 코치들한테 이런 소리 들어요. 야, 코리아 갑자기 왜 이래? 오, 왜 이렇게 잘해? 다 이런 소리 들어요. 진짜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게 세계 최고로 열심히 했습니다. 저는 일단 지도자로서 올림픽 금메달은 꼭 따는 게 꿈입니다. 당연히 꿈이고, 그 다음에 모든 선수도 다 육성하고 잘 키우고, 지도자들도 제가 이제 계속 할 수는 없으니까 좋은 후배들이 지도자 교육을 좀 받아서 좋은 지도자를 키워서 정말로 세계 최고의 팀이라는 걸 계속 유지하고 싶습니다.